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딱풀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남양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집 바로 앞에 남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앞쪽에는 남양천, 뒤쪽에는 남양 뉴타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현장인데요. 저희 집 거실에서 바라보는 남양천 view가 기가 막힙니다. 내부 평수 또한 35평형답게 좁은 공간도 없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공용 현관문으로 들어오시면은 엘리베이터와 CCTV가 잘 형성되어 있고요. 1층부터 6개 층의 건물인데요. 2층부터 6층까지 총 13대의 현장입니다. 오늘은 최고층 6층으로 가볼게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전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북유럽풍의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전실 공간부터 바닥과 옆에 타일들이 마블 타일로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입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키 큰 장 6칸 준비되어 있으니까 충분하게 수납 공간 나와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통해서 내부로 들어와 보실게요. 자, 내부로 들어오시면 탁 트인 거실과 주방 공간 뒤쪽에 있는데 주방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냉장고 자리 한 대 들어와 있고요. 일자형 주방으로 상부장, 하부장 빼곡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화이트톤인데 이렇게 우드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상부장, 하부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 일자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주방 조리대 공간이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 3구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냉장고가 조금 더 있으시다면 여기에 조금 더 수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샹들리에 조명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밑에 식탁자리 보여집니다. 가장 뒤쪽에는 주방에 필요한 환기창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없다고 실망하셨죠? 왼쪽에 크게 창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바로 앞에 있는 3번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3번 방 사이즈 3000에 2800 사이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오늘의 집은 35평형답게 방 사이즈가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밖에 view를 바라보는데 잠깐 조금 이따 거실에서 넓은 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픽스창, 소방 안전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3번 방 또한 굉장히 밝고 넓은 뻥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3번 방 안에 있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3번 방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이렇게 수전 한 군데, 두 군데 들어가 있고 단차 시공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워시타워 높게 세워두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 위쪽으로 바라보시면은 빨래 건조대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방과 3번 방 다용도실 마찬가지로 대형 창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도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탁 트인 거실 공간으로 나와 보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거실 공간도 넓고 그리고 밖에 view가 뻥 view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깔끔한 집인데요. 일단 거실 폭 자체가 3700이 나오니까 대형 소파 놓으시고 이렇게 대형 TV 놓으셔도 전혀 이질감 없는 거실 폭 사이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소파월과 아트 월을 어디를 놓으셔도 상관없으실 정도로 포인트를 잘 주셨는데요. 한쪽에는 마블 광폭 타일이 들어가 있고 반대편에는 wainscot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다가 TV를 놓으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자면은 이쪽을 소파를 놓으시고 반대편에 TV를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소파를 놓고 앉아서 밖을 바라보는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여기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진짜?
바로 앞에 남양천이 쫙 펼쳐져 있고 막힘없는 뻥view를 자랑하고 있으니까 여기에 앉아서 밖을 바라보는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실 반대편에는 특별한 공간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는데 팬트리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있으면 확실히 수납이 좋죠.
수납 공간을 문 안쪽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깔끔한 내부 공간을 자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수납 공간을 별개로 이 공간도 넓게 형성되어 있어서 다른 잔짐들 아니면 청소기들 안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메인 욕실 2번 방 안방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메인 욕실도 전실과 거실 마블 타일과 동일하게 마블 타일을 쭉 둘러 놓으셨고 골드 프레임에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거울 선반까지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이런 인테리어 자재들이 통일감과 고급스러움을 한껏 더 묻어나오게 하는데요. 이렇게 샤워 파티션 길게 들어와 있으니까 화장실 깊이감이 얼마나 깊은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거울 선반까지 여유롭습니다. 수납 공간 충분할 것 같아요. 바로 맞은편에 2번 방 들어가겠습니다. 2번 방 사이즈 3300에 2900입니다. 오늘의 집은 35평형이다 보니까 모든 공간이 넓게 잘 형성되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모든 방들이 쓸모없는 게 아니라 모두 다 활용 가치성이 높고요. 오늘의 집은 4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 보셨던 하천 view를 모든 방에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2번 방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들어가 볼 건데요. 안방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사이즈 3600에 3500입니다. 딱 35평형 평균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안방에서는 직방으로 보이는 하천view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하천뷰 제대로네요.
이렇게 집 앞에 하천이 흐르고 있다는 것은 생활 행복지수도 높아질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가장 안쪽에는 붙박이장 설치해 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벽 틈이 10개 형성되어 있으니까 시스템 장 넣으시고 침대에 넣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 있습니다. 안방에는 빠져서는 안 될 마지막 안방 욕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과 동일하게 안방 욕실도 인테리어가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35평형답게 안방 욕실 공간 또한 크고 다른 일반적인 안방 욕실과 다르게 샤워 공간도 충분합니다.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집 앞에 펼쳐져 있는 뻥뷰와 하천뷰를 자랑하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오늘의 집은 화성시 남양에 위치해 있고요. 앞에 보시는 뻥뷰와 다르게 주변 인프라는 굉장히 도심적입니다. 남양시 뉴타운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생활 편의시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오늘의 집 분양가는 2억 후반부터 3억 극초반까지 두 가지 타입으로 형성되어 있으니까 요 둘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되고, 이 두 가지 모두 다 실입주금 3천만 원만 있으면 내 집 마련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렇게 하천뷰를 바라보는 타입과 반대편에는 자그마한 테라스, 드레스룸 공간이 특색인 다 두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남양천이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하마TV 딱풀이었습니다.